이번 시간에는 지수함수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지수함수의 평행이동 중에서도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예요. 자, 이 문제를 한번 쌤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Y는 4의 x제곱의 그래프를, 자, y는 a 곱하기 4의 x제곱 마이너스 5의 그래프로 평행이동하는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y는 x의 이 직선이, 자, y는 x 마이너스 3으로 옮겨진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가 지금 위에 지수함수의 평행이동은 a의 값을 모르니까 어떻게 평행이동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지금 여기 마이너스 5라는 상수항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, 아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이동했구나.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5만큼 이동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이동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y는 x라는 직선이 y는 x라는 직선이 y는 x-3이라는 직선으로 이동했을 때 우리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, 자, 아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수학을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한 학생은, 자, y는 x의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이동했으면 바로 y는 x자리에 x-3을 써야 되니까 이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. 이 문제도 3등급으로 들어가려면 이 문제도 이 정도 생각해서는 안 되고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. 자, y는 x의 그래프는 일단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이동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한 것이 있으니까. 그리고 x축 방향으로는 지금 얼마만큼 이동했는지 모르니까 x축 방향으로 k만큼 이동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식을, 자, 어떻게 쓸 수 있냐면 y는 x-k 마이너스 5라고 쓸 수 있습니다. 자, 얘가 y는 x-k 마이너스 5가 돼서 얘가 바로 y는 x-3과 같아져야 되기 때문에 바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 3과 같고 마이너스 k는 플러스 2, 즉 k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
자, 그러면 이제 지수함수 y는 4의 x제곱의 그래프가 바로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2만큼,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사실을 알고 지금 여기에서 이 식에서 a의 값을 구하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냐? Y는 4의 x제곱의 식을, 자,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 플러스 2라고 쓰고, 그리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마이너스 5라고 씁니다. 그리고 이 항을 4의 x제곱 곱하기 4의 2제곱 마이너스 5라고 쓴 다음에 y는, 자, 4의 x제곱이, 4의 제곱이 16이니까 16 곱하기 4의 x제곱 마이너스 5라고 써서, 자, 그러면은 a의 값이 얼마냐? A의 값이 바로 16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